어떻게 보면 붙여주고 오버랩 돌아도 되고, 아니면 너가 힘들면 이제 다리 지켜줘도 돼. 다리 지켜줘도 되고. 그 얘기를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때 우리 고알레 4강 때처럼 초반에 우리가 오히려 또 당황해서 밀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때는 우선은 한 템포씩 계속 죽일 거예요. 한 템포씩. 급하게 골킵에서 시작도 안 할 거고, 골킵 뭐 굳이 어렵게 받지도 않을 거예요. 어렵게 받지도 않고 올려 붙여서 광수 형이나 저가 헤딩 싸움하고 세컨 볼 싸움하고, 쟤들이 거기서 이제 킥 때리니까 내려섰을 때 다시 신우 형이랑 의현이랑 툭 내려서서 받으면서 다시 시작하고, 요렇게 좀 하죠. 저희는 용산구를 연고지로 하고 있는 아모르FC입니다. 체육계열 이제 축구 선수들과 그리고 일반 학생들이 이제 모여서 한 팀을 이제 이루고 있는데, 주변에 일반 선배나 후배들이 많이 도와줘서 팀을 좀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모르FC는 연세대학교 주장 출신인 김창길 선수를 포함해서 골키퍼 김시훈 선수, 강상민 선수, 박상범 선수가 연세대 선수 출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는 동중에 여기 이제 멘트들을 못 따라가게 그냥 킥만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싸움을 했을 때 짧게 떨어지는 볼은 신우 형이나 광수 형이 마무리하는 거예요. 요게 1번입니다. 요게 각자 역할이 이해되셨어요?
이날 경기는 승강 플레이오프를 확정지을 수 있는 중요한 경기의 날입니다.
가자, 안에 들어가자.
경기 초반부터 연이은 실수로 위험한 찬스를 내주는 아모르FC. 결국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실점을 허용하고 마는데요.
계속되는 JH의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전술에 두 번째 실점을 허용하고 맙니다.
야, 얘네 뭐 없어. 그냥 밀어, 계속 밀어. 강마 믿고 빨리 빨리, 믿고 빨리 빨리.
죽어 안돼, 죽어 죽어. 빨리 전화 전화. 간다 간다 간다.
빨리 뛰는 거 봐, 빨리.
그래, 간다. 가자, 다시 가자.
쉽게. 해, 안 보잖아, 해.
오케이, 빨리 모여봅시다. 빨리 모여봅시다. 빨리.
다 앉아, 다 앉아, 빨리 앉아. 쓰지 마, 쓰지 마, 힘들다.
우리 다 준비했던 상황이잖아요. 킥 때리면 기니까 뒤에 커버 들어오고 타카. 너 몇 번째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문제점이 안 돼도 서로 한 명 한 명도 지금 입이 안 떼요, 입을.
아, 진짜 딱 한마디만 할게요. 아, 지금 지고 있잖아, 어차피. 우리 이대로 가서 이걸 먹으면 내 걸 먹으면
그래, 똑같아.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은 거 하고 나오자.
그거 생각해서 자기 거 말리지 마.
그 지금 저쪽에서 좀 거치게 해서 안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 그냥 서서 맞아버려. 다 파울이야 지금. 공만 지면은 파울이야.
다 도와주면 돼. 도와줘, 도와주고.
네, 지금 우리가 지금 수비에서 제일 문제점은 쟤들이 하는 건 때리는 거예요, 무조건. 우리가 지금 보면 그 때리는 거에 준비가 안 돼 있단 말이에요. 무조건 쟤들 빌드업이 안 되니까 다 때려 붙이잖아요. 때려 붙이고 세컨 볼 먹고 우리 실수한 거 그때 이제 압박하고. 그게 단순하단 말이에요, 되게 전략이. 때려 붙여서 한칸 땅 따먹기 식으로 계속 올려 붙여갖고 위에서 압박 뺏어서 실수하는 거 골. 우리 이렇게 해서 세 골 먹었어요 지금. 타카, 너 고개 숙이고 있을 거야.
태란이도.
냉정하게 이거 경기 못 뛰어. 그거 다 빼야 돼.
형이 그때 뭐라 했어?
가운데 아까
실수한 건 괜찮다니까. 한 번 실수한 거는 똑같은 거 계속 생각 안 하고 얻어막는 게 더 팀한테 피해라니까.
그거 얘기하지 말고 지금 우리가 골을 어떻게 넣을 건지 생각하자고.
자신 있게 하면 돼. 그래, 골 넣어야 돼, 골을.
한 번 안 줬다고 끝내지 말고. 왜냐면 우리가 숫자가 부족해 공격이. 뒤에도 근데 더 올려 붙여줘야 돼. 뒤에가 수비가 끝이 아니고 라인을 더 위로 붙여줘야 돼. 그래야지 뺏겼을 때 거기서 바로 압박하지. 간격이 뺏겼을 때 너무 넓어 우리가. 그러니까 공격할 때 상범이 말대로 좀 나가면서 받으려고 하고 계속 침투를 하고.
흘려 붙여. 그 처진다고 할 때는 수비 상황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강상민 선수와 박상범 선수의 활발한 움직임으로 조금씩 살아나는 아모르FC의 경기력.
상범이 안 돼! 강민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강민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강민아. 아 나이스 강민. 잘했어 나이스. 그리고 나이스. 광수 나이스.
추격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JH의 마무리 득점. 노부우미 선수의 득점으로 경기는 종료됩니다. 경기는 패배하였지만 상대팀의 규칙 위반으로 아모르FC의 몰수승이 되었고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이 확정되었습니다.
냉정하게 실력 차이, 이거는 실력 차이예요. 아직까지 우리 팀 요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나쁘게 생각할 건 없고 어떻게 맞춰야 돼요. 지금 고알레도 그렇고 그리고 이번 리그도 그렇고 아마 플레이오프라고 해서 또 얘들보다 잘하는 팀이 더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오늘은 저도 좀 죄송하고 제 태도에 대해서 좀 죄송하고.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 고알레 때보다 훨씬 우리 플레이는 했어. 근데 그게 실수 몇 개로 골 먹은 거는 실수 몇 개로 골 먹은 건 맞아. 근데 그거는 축구에서 다 나오는 거여서 그 실수로 우리가 진 건 아니야. 근데 그거는 충분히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 경기했고 그 다음에는 세 골 빼고는 뭐 1대1이니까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래도 솔직히 이게 25분 25분이라는 게 참 축구에서 엄청 짧은 시간인데 저도 사실 적응이 안 돼요. 45분이라는 거 뒤집을 수 있는 시간이 많고 넘어갔다가 우리 쪽 분위기 넘어갔다 상대편 넘어갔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한번 넘어가 버리면 솔직히 오늘처럼 이렇게 되면은 쉽지는 않아. 근데 우리는 끝까지 했어. 오늘 달라진 건 저번에는 못했어. 다 자기 거를 막 이제 좀 우리가 좀 기세 밀리고 시작하는 거야, 오늘같이. 그거는 근데 이제 이겨내야 될 부분이고 서로 말 맞추면은 좋을 것 같아. 오늘 근데 진짜 다 너무 너무 진짜 고생했고 난 너무 근데 그래도 하려고 하는 게 다 너무 좋았어 솔직히.
좀 고개 들고 좀 더 기운 내고.
네.
경기 끝나고 막 고개 박지 마. 경기 전반 끝나고 쉬고 나올 수 있어.
오늘은 우리가 그런 경기가 아니야.
후반에 뒤집는 거야. 전환하는 거야. 우리 이렇게 계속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좀만 힘내자.